적정재고 대비 부족분.
네, 조회가 완료가 되었군요. 상단에서 상품명 통해서 입력해서 조회하실 수 있으시고요. 보시면 상품을 등록하는 시점에서 이 상품의 적정 재고를 등록을 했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N2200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상품 입력할 때 적정 재고를 3개를 입력을 해놨었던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3개만큼 부족하다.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상품만 등록해놓고 재고나 이런 것들 입력하지 않아서 3개만큼 부족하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아, 네네. 네네.
적정재고 대비 부족분 같은 경우는 입력된 적정재고 대비해서 지금 얼만큼 부족하다. 그래서 여기에 올라온 것들은 보시면 얼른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죠.
아, 이 메뉴가 참 좋네요. 한눈에 보기가 좋네요.
네. 그래서 지금 나 이거 얼른 얼른 사야겠네?
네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고가 부족한 것들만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